자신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? 요걸 알면 그대로 보여주면 자식들이 본받게 됩니다. 여러분들이 어느 때 행복할까요? 자기를 무시하면 행복할까요? 너무 쉬운 거죠? 자신을 무시하면 정말 괴롭습니다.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자녀를 무시해서 말을 할 때가 많습니다. 자신은 무시하면 싫어하면서도. 정확히 보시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자신을 존중하면 자신이 행복하잖아요. 이걸 안다면 자녀도 존중해야 됩니다. 근데 자녀가 뭘 하려고 하면 존중하는 게 아니고, 지금 네가 지정신이냐? 네가 뭘 그런 거 하려냐? <laughs> 공부나 잘해, 공부나. 그게 뭐예요? 이게 무시하는 거잖아요. 무시. 자기는 무시하면 싫은데 이렇게 항상 부모님이 자신을 정확히 들여다보지 않기 때문에 자녀를 안내할 때 이렇게 잘못 안내한다. 그 자기 자신이 행복이라는 이 기준에다가 두지 않기 때문이다. 그래서 상대가 싫어하면 이걸 하지 않아야 된다. 요거부터 먼저 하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따라 배웁니다. 자녀들이. 그래서 제가 해본 대로 해볼게요. 제가 뭘 싫어하는가 혼자서 앉아서 생각해 봤어요. 오래된 전의 이야기인데 제가 죽기를 싫어하더라고요. 이걸 알고 나서 제 생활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. 부처님이 5계를 지키라, 10계를 지키라, 스님이니까 계를 지켜야 된다, 이런 이야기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 해보십시오. 그 부처님 말씀이다 이렇게 하고 지나가 버립니다. 자기 자신이 죽기를 싫어하는구나 이렇게 자기가 딱 들여다보고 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상대방도 죽기를 싫어하겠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상대방이 모기도 죽기를 싫어하겠네, 파리도 죽기를 싫어하겠네 이렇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자연히 아이고 죽이지 않아야 되겠다. 네?
죽이지 않아야 되겠다. 이렇게 해서 스스로 자진해서 이렇게 하나씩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이게 자기 농사예요. 스님이니까 계를 지켜야 된다? 힘이 없어요. 자기가 싫어하는 걸 상대한테 안 해야 되겠다. 이렇게 해야지 힘이 있어요. 또 계속 실천도 해집니다. 거꾸로 나는 뭘 좋아할까도 해봐라고. 제가 해본 공부는 이렇습니다. 그렇게 여기 뭐냐면 신라라는 부분이에요. 계를 지키는 부분인데 행동 지침이에요. 내가 좋아하는 거는 뭘까? 너무 쉬운 거예요. 제가 좋아하는 거. 이게 칭찬 받을 때 좋더라고요. 또 이게 격려해 줄 때도 좋고 위로해 줄 때도 좋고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. 존중받을 때도 좋고 자부심을 느끼게 할 때도 좋고 이런 걸 다 해보고 나면 아, 내 자녀도 상대방도 아, 이런 걸 다 좋아하겠네. 그럼 내가 이런 걸 해줘야 되겠구나. 아, 이렇게 하면 자기가 깨달은 거라서 실천이 늘 됩니다. 이렇게 하나씩 터득하셔야지 학교 책에서 말씀해놨더라, 뭐 부처님 말씀했더라, 뭐 지켜야 돼, 이런 힘이 약합니다. 왜냐하면 자기 농사가 아니라서. 항상 자기 농사를 지어야지 실천이 따라가. 그래서 이 두 개만 공부를 잘 하시도 자녀 뒷바라지 하는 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누구든지 이게 존중하면 참으로 좋아하고 이게 존댓말을 써주면 사람이 기쁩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그때는 뭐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이렇게 손잡이 버스를 타고 있는데 그 옆에 계신 어르신이 학생인데 반말을 안 하고 존댓말을 하더라고. 학생 이것 좀 내려들 수 있을까요? 이렇게 존댓말을 하는데 너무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이런 경험이 있으면 어리더라도 존댓말을 써주고 싶다고요.
저는 이런 경험도 있지만 제보다는 한 수 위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지금도 내가 어린 애들한테도 다 항상 존댓말을 쓰죠. 왜냐하면 제 관점이 바뀌었다 그러잖아요. 태어난 시간으로 본 게 아니고 돌아가신 시간을 보니까 내보다 늦게 돌아가셔서 늦게 오셨으니까 아무래도 경험을 많이 하고 오셨다. 그럼 내보다는 한 수 위다. 그럼 한 수 위면 내가 받들어 모셔야지. 항상 뭐야, 존댓말도 쓰고 또 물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까요? 뭐 이렇게 물어보라고 하잖아요. 존댓말을 쓰고 질문을 하라. 시각에 따라서 자녀를 뒷바라지하는 방향, 방법이 달라진다. 그런데 제가 요 근래여서 자꾸 공부를 더 하다 보니까 내보다 한 수 위다 하는 이런 시각이 아니라 시각이 바뀌게 된 거예요. 여러분들이 법화경 인연을 만나면, 제가 불교의 인연을 만나면 이런 단어를 안 쓰고 법화경 인연을 만나면 이런 단어를 쓴 것은 절에 다니는 불교의 인연을 만났더라도 이 법화경이라는 이런 경전까지 공부가 인연이 안 된 분들은 수준을 올려서 바라보는 시각이 안 생깁니다. 제가 법화경을 보고 놀란 거예요. 이 법화경 공부를 하기 전까지는 부처님이 6년 동안 고행하고 설산에서 수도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됐구나 이렇게 알았다 이 말이에요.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었는데, 아니 법화경에는 부처님이 드디어 내가 이제 실토를 해야 되겠다. 너희들한테 사실대로 밝혀야 되겠다. 그러면서 나는 6년 고행으로 부처가 된 것이 아니라 무량 아승지겁 그 이전부터 본래 부처였느니라. 그게 부모님이 어디까지 자기가 지금 <laughs> 정보가 들어있느냐에 따라서 자녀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진다. 이게 제를 보면 알잖아요. 제 수준이 올라가면서. 그래서 지금은 저는 자녀들이 어렵다 하고 저한테 상담할 때마다 이런 말을 해줘요. 그 자녀에게 부처님이 계시니 그 부처님을 믿고 맡겨보라고. 그러면 스스로 해결해서 제자리로 갈 겁니다. 그런데 그 자녀의 부처님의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자기가 아직 부처가 안 돼가지고 자기 잣대로 중생이다, 내보다 어리다, 그런 각도로 보시면 걱정밖에 안 돼요. <laughs> 늘 불안해. 불안한 눈으로 바라보면 거기서 나올 거는 그 씨가 불안이니까 불안한 열매만 계속 나. 걱정의 시각에서 보면 그 씨가 걱정이라서 이 걱정거리만 계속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속에 부처님 계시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무량아승지겁 이전부터 우주가 생기기 이전부터 본래 부처더라까지만 자기가 딱 시각에 올라가면 그 속에 부처님 알아서 할 거라고. 그냥 부처님이시라고 존경, 공경하고 받드는 것만 한다. 부처님 덕분입니다. 요것만 하면 그렇게 받드는 부모한테 땡깡을 놓은 자녀도 없고, 그렇게 받들어 모시는데 스스로 안 하는 자녀도 없고, 차원이 달라집니다. 그래서 자녀 교육편을 이번 달에 이야기하려고 하지만 사실은 그 부모인 자신을 먼저 돌아보는데 훨씬 제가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. 왜? 그분의 잣대로, 그분의 안경으로 자녀를 뒷바라지 할 것이니까. 그분이 오목 렌즈를 꼈느냐 볼록 렌즈를 꼈느냐 해서 물체가 다르게 보일 거 아닌가. 너무 중요해요. 부모님시여, 자신이 인생을 왜 사십니까를 먼저 보시라. 그 목적이 행복에 있지 않습니까? 공부 잘하면 행복할까요? 물론 행복합니다. 근데 공부를 하기 싫은 사람 억지로 공부를 하면 행복할까요? 이러면 억지로 시켜서는 안 되겠고 금방 나온다는 거예요. 자녀가 하기 싫은 것을 억지로 시켜서 되길까요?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